일단 와이티엔에서 지금 전기 모터로 가는 부분과 그 다음에 그 전기로 프로펠러 돌리고 또는 그 연소 방식으로 해가지고 가는 이런 혼합 방식을, 하이브리드 방식을 사용하시는 것이 나오는데, 제 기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기술 구조를 설명을 안 했지만 저는 제 기술을 어, <laughs> 들어갔으면 금방 눈치챕니다. 일단은 그 연료 방식으로 했을 때 블레이드를 없애야 됩니다. 그래야지 무게가 가벼워지고 항속거리가 늘어납니다. 압축 공기를 빨아들여서 연소실에 보내는 구조를 갖추셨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무인, 지금은 이제 드론이 연소 방식이 뒤로만 내뿜지만은 앞으로 전후 좌우로, 앞에 뒤에 위에 아래로 이렇게 하거나 좌우로 이렇게 사방대 연소실을 둘 수 있으며, 여기다가 어, 가령 수소다. 어, 수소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수소를 열, 그 수소도 여러 개의 연료 탱크가 있으며 격벽 구조로, 그래야 피격을 방지할 수 있죠. 하나 터져도 나머지로부터 연료가 공급되니까 격벽 처리를 해주고, 어, 그 안에서 어, 수소를 태우는, 수소 온도를 높이는, 수소 온도를 높여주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산소를 같이 태우는 방식이 있고 공기 중에 산소를 태우는 방식이 있는데, 산소를 같이 탑재를 해서 산소를 태워줘 갖고 거기서 수소 산소는 서로 브라운가스가 되니까 만나면 만나기만 싸우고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섞어주는 공간, 딱 그 연소실에서 쓸 분량만 섞어주는 공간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그 가스 분배기가 돼가지고 각 연소실에 원하는 연소실에 보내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블레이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블레이드 사용한 전 세계에 없는 방식이죠. 이 방식을 블레이드가 있으면 이렇게 항속거리가 얼마 안 가죠. 그래서 이거는 비행체로서도 발전할 수 있고, 기존 이렇게 드론 구조가 아, 이런 구조를 가지셨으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다 이렇게 우라늄, 그렇죠. 이렇게 그 우라늄 분말을 좀 같이 수소 산소가 높게 연료 이렇게 좀 더 고열을 만들어내려면 산소를 좀 더 높여, 산소 비율을 좀 높여주면 굉장히 고열로, 강한 열로 타게 되고 추력이 커집니다. 압축 공기를 사용하셔가지고 이것을 넣고요. 비행체로 만들었을 때는 압축 공기를 앞에로 이렇게 비행체가 움직이는 쪽으로 전후좌우겠죠. 전후좌우 움직이니까 전후좌 위아래로 움직일 때 움직이는 방향 쪽으로, 보통 앞이다 그랬을 때 여러 겹의 압축 공기를 쏴가지고 공기로부터 마찰로, 공기 마찰력으로부터 비행체를 보호합니다. 초공동 우레처럼. 그것은 그 중에는 회전하는 압축 공기에 쏘는 방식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압축 공기는 지금 공기부양정에서 밑으로 쏴가지고 띄웁니다. 그것처럼 해서 밑으로도 할 수 있고 뒤로도 쏴가지고 추진 구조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블레이드가 없는 거죠. 블레이드가 없는 독특한 방식은 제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항속거리가 늘어나고, 그 사방대로 전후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이게 뭐 위아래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행체를 만들 수 있는 기술 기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뭐 전기 모터다. 전기 모터로 이제 돌아가는 방식은 음, 같이 하이브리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서로 어, 프로, 하나의 프로펠러에 여러 개, 장기적으로 이제 발전할 때는 하나의 프로펠러에 여러 개, 사이즈가 좀 틀린 것이 여러 개가 같이 탑재 있는 식으로 해서 파워를 높여줍니다. 이쪽 부분에 좀 이렇게 보조 날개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둡니다. 물살 같은 거 움직이는 잠수함 구조에서 프로펠러 할 때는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너무 오래 쓰면 이렇게 내구성 이상이 생기 이런 식으로 조금만 해줍니다. 어, 파워가 엄청나게 세집니다. 이 밑에 부분을 좀 두껍게 만들어줍니다. 상대적으로 아주 두껍게 하면 잘 안 돌아가니까 상대적으로 그럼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갑니다. 여기다가 너울에 써도 내구성 이상이 없게끔 원형이든 타형이든 회전 대류 현상을 일으켜줄 목적으로 홈도 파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하나의 프로펠러에 여러 개의 그 프로펠러 구조가 들어가 있는 이런 구조는 파워를 같은 대비해서 굉장히 낼 수 있고, 낼 수 있고 프로펠러 사이즈를 크기, 크게 키우지 않더라도 파워를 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프로펠러, 하나의 회전축에 또 동일한 사이즈가 여러 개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위아래로 하나씩이지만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럼 이제 뭐 헬리콥터처럼 엄청 파워를 크게 날개를 돌리지 않아도 강한 추력이 생깁니다. 그것은 이제 망으로 해가지고 소비자들이라든지 막 상업용으로 사용할 때는 다치지 않게 망으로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카로운 이렇게 프로펠러에 이렇게 뭐 전선이 끊어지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 전기 이거 그만큼 파워가 뒷받침이 돼야 돼요. 그 파워가 뒷받침이 되려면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이 전기로서 전원 공급선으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직렬과 병렬 방식으로 해서 각 배터리다 그러면 배터리라든지 전원 공급 장치에서 직렬과 병렬 방식으로 속도를 결정해야 됩니다. 파워를 높일 때는 그렇죠. 그 배터리 여러 군데서 전력을 끌어다 써가지고 병렬 방식으로 파워를 높여주고, 그래서 고속으로 달릴 때는 뭐 일반 속도로 달릴 때는 뭐 배터리 한두 개에서 전력을 끌어와서 이렇게 달려주고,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변속기가 없이 현재 이제 헬리콥터나 전기 자동차나 이런 것들도 변속기가 있잖아요. 변속기 같은 거 없이 해버리는 거죠. 선풍기도 변속기 없이 이렇게 전기양을 통제해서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이제 그래갖고 전력양을 통제해서 하는 거죠. 전력양을 통제할 때 이렇게 하나의 중앙장치를 만들어서 이게 제 기술 구조를 피하려고 거기서 어, 전기를 분배를 해도 뭐 여기서 분배를 하나 저기서는 전기양을 분배를 해서 고속, 중속, 저속 속도를 어, 변화시키는 어, 변속기를 없어 이런 기술은 <laughs> 전 세계에 없는 기술이에요. 저한테서 나온 독창적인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제가 어떻게 그 사람들이 <laughs> 설명하지 않았는데도 제가 다 알까요? 제 기술이니까 그렇죠. 모터에다가도 서로 굵기가 틀린 예, 구리선들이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야지 펄스 방식, 파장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어, 영구자석도 두께가 여러 겹인, 이 두께가 여러 겹인 영구자석이 들어가지 파워풀해집니다. 이 특유의 독창적인 기술 구조는 전 세계에 없는 구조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회전축에는 대나무 bending식으로 이게 구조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회전축에 돌릴 때 가장 파워를 일으킵니다. 또는 어, 가운데 저 방식의 또 다른 변형 형태인 어, 어, bending식 어, 톱, 톱날, 펜더 톱날 구조 들어간 위에를 통, 원통형으로 감싸는 bending식 구조가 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전원 공급기다 그러면 전원 공급기에서 서로 그 전, 뭐 각 다리 여러 가지 부품들에게 서로 굵기가 틀린 전선을 통해서 또는 그 중앙 통제, 전원을 통제하는 장치에서 전류양을 통제해서 어, 각 필요하라, 필요하라는 어, 전력의 양만큼 보내주는 이런 장치가 있습니다. 전, 전선의 양을, 전, 이렇게 전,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전류양을 결정해 줍니다. 이런 기술에 들어가서 고속, 중속, 저속 할 때도 역시 에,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하거나 로맥스 사 점 공이다 그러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증가가 되겠죠. 이렇게 여러 군데서 병렬 방식으로 다른 배터리 여러 군데서 들어오면 고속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것을 다시 두 개의 선으로 이렇게 감속하는 이런 구조, 이런 것을 가지고 나중에 변압기 만드시거나 에, 속도를 증, 그 증폭하는 장치, 이렇게 반도체 안에서도 이거 쓸 수 있어요. 반도체 안에 쓸 수 있는 기술이 되기 때문에 기판에서도 이것은 제 기술고 산업에, 전 세계 산업에 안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로봇 분야에도 로봇판이 이제 무게를 틀리게 해가지고 각 전선을 틀리게 해서 전류량을 틀리게 해서 줘가지고 그 해당하는 힘만 주는 이런 기술입니다. 모든 공작기계에도 들어가고 전 세계 모든 산업기계는 이 전원 공급기 방식에 들어갈 겁니다. 이것은 전 세계 수십조 수백조의 기술입니다. 이런 것을 도둑질 하시면 안 됩니다. 도둑질을 통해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laughs> 다 내 기술이면 전 세계 공개 기술이라고 된다 그러면 그걸 누가 전 세계 국제 특허를 주겠습니까? 도둑질을 통해서 한 것은 징벌을 받아야 됩니다. 어...
이렇게 리튬이온 배터리다 그러면 전기차다 그러면 전원 공급기가 따로 있고요. 저는 콘센트, 콘센트 아시죠? 집에 쓰는 그런 구조로 해서 각각 여기다 전류를 어, 배분합니다. 충전과 방전을 이런 걸 할 수, 이걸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본적인 이해도입니다. 어, 보통 하나, 보통 직렬 여덟 개라도 어, 직렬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이게 백이라고 하면 이게 수용 구조가 나오는 전기는 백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의 속도를 높일 때는 약간 두 개 정도 묶은 거 이런 거에서 따로, 이게 이제 한 이 정도 되겠죠. 두 개에서 묶은 걸로 따로 전, 그 전류를 받아, 어, 영, 전류량을 많이 해가지고 속도를 높여주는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렬과 병렬 동시에 전기를 받아주는 거죠. 수용 구조가 되어야 됩니다. 그 기존의 병렬 방식은 이런, 이게 똑같은, 이게 백이라고, 백, 이 전기선이 백밖에 뭐 수용을 못하는 구조라면 두 군데서 들어 세 개에서 들어오면 백, 백밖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전선을 굵기를 이렇게 굵기를 해가지고 전량을 이렇게 팔자선 정도로 늘린다는 거죠. 굵게 해가지고 전류를, 어, 센 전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를 만들거나, 아니면 전선이 똑같은 백 에 들어오는 거라면 두 개로 전선을 늘려서 두 군데에서 백, 백씩 이렇게 들어오면 두 군데에서 이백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사백이 들어올 때는 또 하나 병렬 구조를 만들어서 거기서 그럼 전선 굵기 또 노맥스 사 점 공이라고 이해합시다. 이해하기 쉽게 해서 그럼 하나면 네 개로 늘려줌으로써 전류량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선의 굵기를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나 네 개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속도를 증가시켜 주거나 감속하는 장치는 제 기술이 전 세계에 없는 기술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그게 뭐죠? 이게 보조, 보조 연료통을 달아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맞아 분사 구조로 해가지고 제가 재래식 무기에다 키트 달아주는 방식으로 항속거리를 늘릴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그것을 연료를 분사해서 태운다는 거죠. 이만한 작은 연료통에다 달아가지고 그걸 분사해가지고 추가적인 항속거리를 늘릴 수 있다. 에프에이 오십에도 쓸 수 있고 재래식 폭탄에도 키트 달 때도 마지막 부스터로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현재 있는 라이트인에서 얘기를 했는 기술이 에, 뭐 뒤에다가 환풍기를 두서 프로펠러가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하나부터까지 다 내 기술 베끼는 것 같은데 나중에 알게 되겠죠. 예, 그건 전 세계 없는, 누가 어떤 미친놈이 뒤에다가 <clears throat> 뒤에다 프로펠러를 달아줍니까? 이런 그 바람을 <laughs> 빨아들여 가지고 뒤에다가 프로펠러를 달아주, 그거는요, 그렇죠. 이 그 자연 바람을 이용해서 환풍기 방식으로 해서 그 항속거리를 늘리고자 하는 독창적인 기술입니다. 오래 쓰면 그게 당연히 그게 내구성 이상이 생기죠. 오래 쓰면 문제가 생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프로펠러 앞에다 달아놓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뒤에다 달아놓으면 그렇죠, 얼마 못 간다는 거죠.
재래식 폭탄에다 키트 달아 놓을 때 일시적으로 쓰기 위한 기술이지, 이걸로 이제 이렇게 그, 그, 그 키트 달아, 키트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프로펠러 달아갖고 뭐 버리고 이제 또 하면 일회용으로 그렇게 계속 쓸 수는 있어요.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바람을 빨아들이는 이런 통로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뒷부분에다가 프로펠러를 환풍기처럼 달아줘서 인위적인 바람을 이용해서 버리고, 재래식 폭탄에다가도 이런 구조를 달아놓을 수 있으며, 재래식 폭탄 이런 기술 구조를 달아놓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항속거리를 늘리는 방식이 또 있는데, 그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일반 뭐 다른 비행체에서도 그렇고요. 여기서 바람을 빨아들이면 여기 브레이크가 되지 않으면서 곧바로 뒤로 여기 여러 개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 뒤로 나가는 장치를 옆에다가 다 동체에다 달아놓거나 비행체 아래에다 달아놓으면 자연바람을 이용해 갖고 추진 구조가 됩니다. 바람을 앞에 들어온 게 뒤로 이렇게 딱 밀어주는 구조가 되니까 이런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기 모터로 갈 때, 전기 모터로 갈 때 전기 충전 방식은 microwave 방식입니다. microwave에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 전파나 똑같은 전파라도 서로 거리를 약간 띄어서 이렇게 microwave 전파를 통해서 전기 충전 구조를 가져주는데, 이 기술은 드론에서 뿐만 아니라 자동차 안에서도 microwave 전파로 충전할 수 있으며, 기타 배에서도, 배 같은데 전기 모터로 들어가는 배에서도 이거 충전할 수 있고, 일반 가정용에서도 휴대폰에다가도 무선 전파를 통해서 전파를 충전할 수 있는 방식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이런 구조를 가져서 충전 구조를 가지시면 스마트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기타의 모든 로봇 분야, 자율주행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도 무선 전파로 microwave 방식으로 무선 충전 구조를 가집니다. 어, 그럼 통신 구조는 어떻게 해야 되냐? 통신 구조는 그렇죠, 뭐 거기 서로 파형이 틀린 예, 전파의 방식 여러 개가 묶어진 방식이거나 서로 파형이 똑같더라도 여러 개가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구조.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선 통신을 합니다. 무선 통신기기 안에, 그렇죠. 무선 통신, 무선을 송수신할 수, 신호를 송수신할 수 있는 구조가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신호를 처리할 때 적어도 예비, 예비 부분을 하나 더 둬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신호가 이게 막 파손이 되거나 했을 때 다시 다 예비, 예비로 해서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라우터 부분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라우터 부분에서는 이게 그 유선으로 이제 그 신호를 처리해주는 라우터를 했을 때도 그렇죠. 뭐 그, 그 최종 사령부 뭐 이렇게 에, 최종사령부, 중간사령부, 그 다음에 일선부대 하는 것처럼 라우터, 소형 라우터, 미니 구조를 라우터 안에 라우터가 들어가 있는 미니 구조를 수없이 여러 개를 둬가지고 그것을 신호를 처리해주고요. 또 중간에서 이렇게 그게 보통 그럼 이 단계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최종사령부 하나만 고장나면 <laughs> 다 쓸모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최종사령부 전체적으로 신호를 총괄해 주는 것을 하나 더 예비부대로 만들어 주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이것이 예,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이 단계고 중간에 에, 뭐 최종사령부, 중간사령부, 일선, 일선부대 하는 것처럼 중간에, 에, 중간에 이것을 신호를 어, 중간 단계에서 해주는 그런 라우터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clears throat> 라우터가 이런 방식이 되는 거죠. 라우터의 그, 그 유선으로 처리했을 때도 이렇게 많은 소형 라우터들을 둬가지고 신호를 분산해서 한꺼번에 처리해주고, 중간에 이 중간 사령부를 뒀을 때는 이것을 이렇게 있고, 최종 사령부도 하나 예비 부대를 만들어 놓은, 이런 보통 이렇게 이런 것을 사용하지만 고장 났을 때를 대비해서 예비적인 것을 하나 더 놓을 수, 몇 개를 더 놓을 수도 있어요. 이런 방식의 라우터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라우터가 유선도 되고 무선도 처리해 줄 수 있는 그런 라우터를 만들 수도 있는데, 무선으로 어, 무선 주파수를 송수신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야 되고, 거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제 방식대로 무선, 무선 송수신 방식의 라우터 또는 유무선 결합의 라우터, 이렇게 유선으로 먼저 처리하고 무선으로 신호를 분배해주는 이런 라우터도 있을 수 있다. 유무선 결합의 라우터도 이때도 어, 무선 주파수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 묶음이 되거나, 또는 같은 파형이라 할지라도 전파가 서로 거리를 떨어져서 전파가 얻게끔 여러 개를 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렇죠. 그 각 그 가정이다. 그러면 이제 가정에 있다 분비한다. 그러면 어, 그 가정에 그 어떤 인식 코드, 인식 코드나 비밀번호나 전화번호처럼 부여를 해서 이걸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제가 그 이게 아파트 인터, 인터폰을 이런 방식으로 무선 전파로 이렇게 해갖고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아파트까지 갔을 때는 이 라우터가, 라우터 장치가 라우터처럼 그 인터폰이니까 자체적인 통신반으로 해, 어, 만든다 그러면 거기서 무선으로 통신을 하잖아요. 무선 통신을 하면 무선 통신기기 안에, 예, 그렇죠. 이만한 수많은 작은 새끼 무선 통신기기가 있어가지고 세대에서 각 혼자서 다 담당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새끼 무선 유선 그 라우터처럼 만들어 가지고 새끼 무선 무선 통신기기들을 만들어서 작은 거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각 가정이 이제 아파트 백 가정이다 그러면 각각 몇 개를 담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이 단계로 만들었을 때는 그냥 그 중간에 이렇게 최종 사령부처럼 예비부대를 하나 만들어주고, 혹시 고장 날 때를 생각해서 추가로 몇 개를 더 만들어줍니다. 삼 단계로 만들어준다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중간 사령부처럼 여기 최종 사령부, 중간 사령부, 일선 부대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많은 신호를 한꺼번에 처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은 제 기술이고요. 뭐, 뭐, 그 영상이나 무슨 영상이나 음성을 할 수 있고요. 개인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그렇다면 그것은 가림막을 줘가지고 못하거나 음성까지도 가림막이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프라이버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이런 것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인터폰을 사용할 에도 사용할 수, 무선으로 처리할 수 있다. 또 유선으로 할 때도 어, 역시 동일하게 예, 이런 라우터처럼 이런, 이런, 이렇게 많은, 어, 그 유스, 신호를 처리해 줄 수 있는 유선 그 새끼, 예, 포트가 신호, 그 통신 송수신 기술을 가진 새끼, 새끼들이 수없이 예, 예, 들어가 있는 많 숫자를 많이 한다는, 그래서 신호를 빨리 처리하는 이런 인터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제가 항공 우주 그다음에 위성 같은 데도 그렇게 송수신 구조를 가질 때 하나의 주파수로 송수신 장치가 하나만 있으면 안 된다고 오십 개, 백 개 이렇게 천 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위성에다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렇게 했죠. 그래서 오십 개나 백 개 다 수많은 다수의 송수신 구조를 가지는 이런 무선 통신기기를 가진 유성은 제 방식이라는 것. 그것은 이제 위성이 격추됐을 때는 비행체나 드론 같은 데서 이렇게 송수신 구조를 수없이 탑재해 가지고 그걸 임시적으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위성통신에서 위성을 지구를 전체를 둘러싸 갖고 위성을 그 우주 영공에서는 그 레이저 광통신으로 속도를 빨리 내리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그렇죠. 그냥 일반 파형이 틀린 전파 묶음으로 밑에 기지국에 송신해서 그걸로 이제 그 위성통신을 할 수 있으며, 제 방식인 서로 파, 하나의 전파 휴대전화다 그러면 주파수를 주파수를 갖다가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주파수 묶음을 주파수를 갖다가 수십 개 그거를 서로 그 송수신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주파수 발생기가 이제 거기서 이렇게 휴대폰 안에 예비로 또 하나 있을 수 있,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기술 구조. 그걸로 이제 워키토키 방식으로 이렇게 통신을 하고, 또는 이렇게 중앙 어, 이런 중앙 서비스 업자, 위성통신 사업자가 제공해주지 않아도 이, 이 기기는 이 기, 똑같은 기기를 갖고 있을 때 예, 서로 통신할 수 있는 그런 자체적인 통신 방식, 워키토키는 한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가죠. 경호원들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서로 통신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이걸로 이제 차량의 블랙박스하고 어, 영수 송수신 구조를 가져서 이렇게 차량 블랙박스, 차량에 접근하는 사람에 대해서 여기서 마이크로 예, 이렇게, 이렇게 소리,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 접근 못하게 한다든지 그 장면을 촬영해 신고한다든지 이런 기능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현관 비디오폰 같은 데서도 이게 뭐 호환이 기술 표준이 돼야 되겠죠. 아니면 같은 회사에 만들어 현관 비디오폰이나 씨씨티비에서도 휴대폰으로 통제해서 어, 그래서 이렇게 신호를 송수신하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그래서 그 전기 모터에 들어가는 이 그 배터리는 저 방식의 금속 배터리입니다. 서로 굵기가 틀린, 두께가 틀린 금속의 여러 개의 결합이며 수십 장과 수백 장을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판의 형태로 만들어서 어, 입자 굵기로 대중 가루다 그러면 금속 가루나 알갱이다 그러면 대중 나노 나노 크기로도 가능합니다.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전기가 그 안에서 이렇게 흐릅니다. 신호 구조를 이렇게 그냥 금속 액상을 음성 영역을 덮어서 하나의 판으로 만듭니다. 이만한 판으로 만들어도 되고 수백 장을 겹쳐서 할 수 있으며 그것은 서로 간의 발열 문제로 인해서 절연 구조를 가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전기가 이어져야 되니까 연결 구조를 가질 수 있다. 이거를 여러 개의 결합으로 전원 공급기를 만듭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태양전지로도 사용할, 태양전지를 사용할 땐 검은색으로 얇은 부분이 아, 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 태양전, 태양을 받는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선 구조를 서로 굵기가 틀린 전선 구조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파동 방식, 펄스 방식으로 전력을 유도할 수 있고요. 태양빛이 유동될 수 있는 겁니다. 반사판, 방송의 반사판처럼 세우거나 돋보기 식으로 해가지고 빛을 한 군데 집중시켜줘서 반사판처럼 해서 기둥 세워갖고 많은 걸 해갖고 빛을 모아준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태양전지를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걸 가지고 이제 그, 어, 콘덴서 배터리 겸 전원 공급기로 삼아주거나 태양전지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이게 서로 두께가 틀린 것을 어, 서로 결합해서 대중소다 그러면 두께가 그런 식으로 특히 틀린 것을 결합을 해서 펄스 방식으로 금속 배터리가 전기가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기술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무선 충전 방식, 전기 무선 충전 방식은 이렇게 피레침처럼 피레침 있다. 번개도 충전할 수 있다 그랬죠. 밑에 뭐 전기가 오래 머물지 않게 하고 밑에 수많은 숫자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서브 서브로 쳐나가 서브 서브로 전기를 순식간에 흡수할 수 있는 숫자가 많아야 된다는 거죠. 이 숫자가 많이 해서 전기를 송수신할 수 있는 구조를 휴대폰 안에 둘 수도 있으며 이 드론 부분에도 둘 수 있다. 삼성이라든지 혹시라도 네. 이런 앞으로 자동, 자동차나 이런 드론에서도 이런 무선 저 송수신 구조의 전기 충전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하나의 전원 공급기 안에서 어, 각각 여러 개 배터리로 나눠 가지고 각각 들어가는 그래서 전기 충전하는 방식, 충방전하는 방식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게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지금 현재 있는 것을 여러 개로 나눠서 격벽 처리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래서 일정 부분 발열이 일어나면 온도 방식으로 경고해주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어, 제가 어떻게 거기서 얘기를 안 했는데 기술 구조를 다 할까요? 내 거니까 남의 기술을 또는 이거 수십조 수백조 기술인데 그걸 함부로 갖다 쓰면 십억만 훔쳐도 그런데, 에, 제가 누구를 이렇게 그 딱 그렇다라고 그 비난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제 기술을 썼다고 얘기를 했어요. 제 기술을 어, 어, 쓴 것으로 보여지고 나중에 저는 송, 소송하지 않습니다. 소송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저한테 사신 분들이 할 거다. 어떻게 그 설명 안 했는데도 기술 구조를 제가 할까요? 내 기술이니까 그렇습니다. 내 기술을 안 사용하면 그렇지 항속거리가 안 나옵니다. <laughs> 항속거리가 안 나오고 군에서 요구하는 작전 반경을 채울 수 없고 그냥 그렇죠. 이렇게 장난감 수준이겠죠. 네. 그래서 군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장난감 수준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뭐 그 폭탄도 <laughs> 실어야 될 텐데, 드론이 폭탄도 싣거나 이래야 될 텐데, 폭탄을 싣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항속거리를 있으면은 멀리 가야 될 텐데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기술 구조를 이렇게 이런 방식인 예, 어, 전기 모터나 아니면 그 하이브리드 방식 연소식까지 같이 해가지고 드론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내가 어떻게 이 사람들의 기술 구조를 알겠냐고요. <laughs> 그건 제가 이렇게 기술 설명을 했으니까 제 방식이 들어가면 예, 여지할 수 없는 예, 기술 도용이라는 <laughs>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뭐 거기서 이제 안 했기를 바랍니다. 안 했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이제 이게 문제가, 저는 소송하지 않는다 그랬죠. 나중에 사시는 분이 문제를 일으킬 것이다. 독창적인 기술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거. 제 방식을 해야지 군에서 요구하는 작전 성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수많은 드론을 천만 대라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순식간에 예, 뭐 거기 또 뭐 이렇게 뭐 가령 뭐 이렇게 총알이다. 총알 한 이백 발씩만 실어줘도 어, 거기서 순식간에 오백만 군데, 천만 군데 순식간에 한 사, 드론 하나당 뭐 백, 백만 대다 그러면 하나당 다섯 명만 죽여, 다섯 명만 살상을 해도 오백만 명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게 드론이 굉장히 중요한 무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제 방식을 사용하셔야지 항속거리가 나오고 속도, 항속거리뿐만 속도가 중요하죠. 빠른 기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하늘에서 무선 microwave 방식으로 해서 무선 충전도 가능한 그런 기술 구조를 갖고 있고, 통신도 비밀통신으로 해서 수많은 드론을 오백오십 대, 백 대, 천 대를 움직일지라도 정확히 그 드론을 전화번호 방식으로 하나의 전파는 비밀번호식으로 사용하고 전화번호 방식 인식코드로 사용해서 통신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어떤 파형을 썼는지 내부 첩자가 없이는 알 수가 없으며, 아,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습을 했는데 거기 뭐 주파수 파형 분석기로 <laughs> 분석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서로 제 방식에 서로 그 어, 파형이 틀린 여러 개 전파 묶으면 두 개를 썼는지 세 개를 썼는지 네 개를 열 개를 썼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 수많은 숫자 조합이 되게 그래서 천만 개, 이천만 개, 일억 개도 만들 수 있어요. 수많은 조합이 숫자의 조합입니다. 얼마든지 전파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에 없는 독특한 기술 구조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파가 아주 멀리 가고 깨끗하게 신호가 통신됩니다. 적을 공격할 때도 레이더에 대해서 강력하게 열을 동반해서 전투기 딱 맞잖아요. 그럼 열이 강하게 이렇게 생기면서 서로 간에 전파 융합으로 전파가 섞인다는 거죠. 기판을 태우거나 조종사를 열로서 기절시켜 태워서 손상을 입혀서 추락시키는 방식입니다. 또는 여러 각도로 전파를 여러 각도로 <laughs> 해가지고 하나의 전파를 이렇게 여러 각도로 쏴가지고 어, 그래서 움직이는 전파가 이제 소멸되는 방식으로 소멸되잖아요. 어떤 지점에서 더 나가야 되는데 그럼 거기서 이제 뭐가 있다 스텔스 전투기가 드러나지 않는 것을 탐지해서 방향까지 탐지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 그 전력, 그러니까 거리를 측정할 때 전파로 어, 저기 소멸, 전파가 소멸하는 그 부분 부딪혀가지고 더 나가야 되는데 직진해야 되는데 안 나가는 이런 구조. 그 부분에서 그거 가지고 전력을 내가 어느 정도 반사하는 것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뭐 스텔스는 반사 안 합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의 스텔스 전투기는 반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어, 내가 전력량 이 정도 전력량하고 시간을 보냈는데 에, 거리를 그걸로 이제 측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의 거리 측정 방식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